준비한 저희 FNC와 장기 대결은 바구니 농구입니다.
반홍.
승협 씨가 찰떡궁합을 자랑하는 바구니 머리 얹고 공 받아줄 멤버 한 분을 선택해 주세요.
네. 역시 우리 동성이가 바구니 역할 잘할 것 같아요.
오!
막냉이.
네, 운동신경이 굉장히 좋거든요. 제가 막 던져도
어허.
맞아.
저기까지 가서 받습니다.
평소에 잔소리도 잘 받아주잖아요.
어허.
평소에 잔소리도 잘 받아주잖아요.
어허.
잔소리도 잘 받아준다.
예.
좋은 제보였습니다.
저희 MC 중에 승협 씨와 대결할 멤버를 골라주시면 됩니다.
아무래도 찬미 선배님이 이제 선수 출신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찬미 선배님이 공 던지는 역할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나랑.
제가 못해도 우리 동성이가 다 받아줄 거기 때문에 전 그냥 눈 감고 던지겠습니다.
최고의 바구니가 되겠습니다.
아, 좋습니다. 장이요.
멍이요!
승협 씨가 도전을 외치는 순간 1분 타이머는 작동이 됩니다.
네, 화이팅!
화이팅!
도전!
오, 좋아요. 일단 한 개. 오, 좋아요. 일단 한 개. 오, 한 개.
어머니를
오, 뭐야?
오, 좋다, 좋다!
오, 뭐야?
오, 좋다, 좋다! 이게 그 만류인력의 법칙이죠?
하나 빠졌고요.
두 개 나와요.
더 좋아요.
천천히 쏠게. 천천히 쏠게.
천천히 쏜대.
천천히 쏠게.
카메라가 또 나오는데?
sweet하네.
오!
뜨거운 코트를 가르며 너에게 가고 있어.
BGM 좋아요.
5, 4, 3, 2, 1.
여기 한꺼번에 두 개 던져! 한꺼번에 두 개 던져!
아우, 끝났습니다.
여기까지.
잘했다.
와!
잘한다, 잘한다.
저 재능을 찾은 것 같습니다.
화이팅!
갑니다.
빠빠빰빠빰.
보여요?
보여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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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보여요.
보여요? 보여? 자, 준비됐죠?
아이고, 다 쏟았네.
전 준비됐습니다.
갈게요.
오세요.
도전. 도전.
빛나고! 빛나고!
선배님, 일어나!
빛나고!
선배님, 일어나! 선배님, 일어나요! 선배님, 일어나! 선배님, 일어나요!
찬미 씨 천천히 던져요.
들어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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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갔어.
찬미 씨
오!
보고 받아. 보고 받아.
아니, 흘렸다고요!
미안.
아니, 흘렸잖아요!
미안해요.
짝짝 사 짝짝 사 짝짝 이 짝짝.
아니, 왜 자꾸 흘려요?
빼빼빼.